화폐 수집의 모든 것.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네, 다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 길에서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또 아침 일찍 이렇게 시간을 마련해서 되게 조금 무섭게 생각하고요. 사실은 이제 송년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이제 차별화된 다른 아이템들을 좀 제가 구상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것들을 좀 하자 이런 의견들이 많이 있어가지고요. 첫 번째 마이크를 잡게 된 최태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수집 토픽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하나가 이제 고전에 대한 이야기들이 몇 달간 좀 진행이 됐었고요. 그래서 고전에 대한 관심사들이 많은데 이게 잘 수집 쪽에서 크게 흥행이 되지 않는 이유들을 좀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요. 지금 현재 이제 한국고전연구회라고 그래가지고 카톡방을 일단 오픈을 했고요. 거기서 이야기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 한 시간은 한국고전연구회에 계신 분들이 아마 발표하는 그런 시간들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한 시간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플리마켓 진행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이 좀, 첫 한 시간이 조금 지루해요, 내용이. 그래서 발표하시는 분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좀 재밌게 내용을 이제 가져오셨는데요. 일단 어떻게 한국고전연구회 어떻게 앞으로 움직일지 그냥 간단하게 제가 소개만 좀 드리고요. 바로 발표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발기인은 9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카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고전연구회라는 카톡방이 있고요. 그 방에는 손을 한번 들어보실까요? 지금 4명 있죠. 이 회의실에 4명 있습니다. 타임머신님하고 이병호님하고 이성용님하고 저하고 또 김응돈님, 그다음에 김종철님 이렇게 해서 한 9분 정도 계시고요. 그 중에서 저희가 이제 발기인 중에서 조만간에 임원단 선출을 진행하고요. 초대 회장님을 일단 모시고 어차피 다들 각자 열심히 이제 각자 영역에서 열심히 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좀 구심점이 좀 있어야 추진력이 좀 나올 것 같아가지고요. 제가 간단한 임원단 선출을 하고 정관을 이제 짜고 단기 및 중장기 연구계획을 저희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는 크게 이제 세 가지인데요. 결국은 수집, 고전 수집 쪽에서는 세 가지를 저희가 보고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사람이고요. 결국은 이제 사람이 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집 대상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정의나 범위를 어디까지 할 거냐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게 될 것 같고요. 현재는 이제 한국 고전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통 방식인데요. 세 번째는 지금 가지고 있는 자료나 지식이나 이런 수준들이 되게 월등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분들하고 소통을 통해서 또는 앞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하고 어떻게 제가 소통할 건지 이런 문제에 대한 세 가지 고민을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진행보고나 성과보고를 분기나 연말 정도 저희가 성과물들을 좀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이제 플랫폼은 현재는 이제 카톡방에서 진행 중인데 이거를 이제 밴드나 카페로 옮길 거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카톡방의 장점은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이 빠르다는 좋은 장점이 있는 반면에 자료가 축적되기는 좀 어려운 그런 힘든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플랫폼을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너무 시간이 오래 안 끌고요. 그래서 뭘 할 거냐. 이제 끝에 가서 이제 저희가 예시로 보여드리면은 일본의 근대 은화 연구회라는 연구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일본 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기본 첫 번째 필요한 게 보통 도감이에요. 도감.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도감을 사게 되고, 근데 도감에도 나오지 않는 정보들이 많이 필요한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전문 서적을 이제 찾게 되거나 아니면 그 전문 서적을 막 이제 쫓아가다 보면은 그때 어디까지 가냐면은 이제 연구회에서 나온 논문 이런 것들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은 하나의 예시인데요. 일본 은화 연구회라는 이 연구회가 나온 지가 한 20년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20년 되는 이 연구 성과 기록들이 소책자부터 해가지고 한 6권, 지금 6권 정도 나왔죠. 그 다음에 이 소책자들을 만든 그 분기별 뉴스레터 같은 게 있어요. 뉴스레터 같은 것들을 회원님들하고 공유를 하고 그 정보들을 모아서 1년에 연말 성과 보고를 하게 됩니다.
아유, 날씨도 추우신데 아주 보셔가지고 너무 이렇게 많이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제 발표한 고전 수집의 어려움인데요. 그냥 간단하게 그냥 한 8분에서 10분 정도 그냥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그 한 푼 줍쇼의 한 푼 아시죠? 그 다음에 그 땡전 한 푼에 땡전이 뭘 의미하시는지 아세요? 땡전. 제가 상품 드리려고 갖고 왔거든요.
높죠.
땡전 한 푼 없다, 땡전. 땡전이 고전에 뭘 줄임말인지. 예? 아니, 아닙니다. 땡전 한 푼 없다. 좀 분량이 큰 겁니다. 좀 크고 좋은 거.
많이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흥성대원군이 발행한. 아, 예, 누구시죠? 아, 타임머신. 네, 패스하겠습니다. 네, 당근찬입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의 고전들은 이렇게 고전들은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재밌게 한번 모아보시라고 이런 모임을 예, 만들었습니다. 고전, 이제 고전이라면 그냥 길 가는 사람한테 고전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정의를 처음에 잡아봤고요. 그 다음에 수집의 어려움에 대해서 결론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고전주화란 한 약 100년 정도 된 동전을 말하는 거고요. 일제 침략기 일부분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대한제국, 그 다음에 조선시대, 그리고 고려전 이렇게 들어갑니다. 일본 침략기는 명치하고 대정을 넣는데요. 소화는 이제 26년 이후니까 이제 거기는 뺐고요. 명치하고 대정까지는 한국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 왜냐하면 일제 침략기는 한국 발행, 그 화폐 발행 조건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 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게 이제 일부 수집가들이 이게 한국 돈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한국에서만 쓰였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 침략기 요때에서부터 조선시대 국경무역의 청나라 화폐를 사용했답니다. 고려시대 송나라까지 외국 것까지 전체 아울러서 고전에 넣으면 되고요. 이 도감에도 좀 이렇게 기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환주화는 고전주화인가 근대주화, 이거 타임머신님이 이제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도 굉장히 재밌게 들었는데요. 환주화는 1960년 화폐개혁 때 10환, 50환은 1원 5원으로 계속 쓰였는데요. 1975년도까지 쓰였습니다. 10환하고 1원은 그 무궁화가 이렇게 문양이 같죠. 그 다음에 50환하고 5원은 거북선으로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관이 됐는데요. 그래서 현용주화하고 고전주화하고 이렇게 오버랩이 됩니다. 그래서 환주화를 고전에 넣으셔도 되고요. 현용주화에 넣으셔도 되는데요. 저는 이제 현용주화 앞부분을 담당하고 있어요. 같이 쓰였기 때문에 고전에서 환주화는 빼는 게 맞다.
그럼 고전주화를 왜 100년으로 못을 박았느냐, 이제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앤틱이란 말은 그리스나 로마 시대의 문물을 뜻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게 유럽 사람들이 로마 시대, 그러니까 그리스 시대는 엄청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시대에 문물을 하다가 영국 정부에서, 이건 이제 신문에서 제가 발췌해온 건데요. 영국 정부에서 정한 법률적인 용어에 의하면 100년 이상 된 물건에 앤틱이란 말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비딩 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앤틱이라는 제가 이제 자막을 색깔 좀 칠했는데요. 그래서 저 앤틱이다 이렇게 외국어 이베이 보시다 보면 예, 이거는 100년 된 물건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대한제국서부터 모두 앤틱을 분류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으고 보존해야 될 화폐다 이렇게. 그럼 이제 고전 수집의 어려움으로 넘어가는데요.
자기가 먼저 하시겠어요.
저희 이제 여기 계신 어르신분이나 이런 보면 이 정도는 읽으실 것 같아요.
아까
이쪽에 보면 한국 선수단 오늘 소련으로 이 정도는 읽고 포드 미 대통령 암살 모면 이런 건 읽을 수 있는데요. 요새는 신문에 한글만 있어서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제가 이제 상평통보 올리면 한국말로 적어주세요. 근데 사실 한자도 한국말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중요한 걸 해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자기 이름을 한자로 무슨 무식하다 아니다 이거 이제 유튜브에서 했는데요.
이게 이게 지금 촬영 방해 때문에 5분만 영상 촬영이 안 돼요.
20만 명이 20만 명이 투표했습니다.
그러면 5분이 지나면 이게 꺼져버려요.
66%가 아니다. 그러니까 한자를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총융청하고 경자가 있는데요.
꺼지면은 다시 이거를 이 빨간색으로 바뀌거든요. 지금은 빨간색인데 건드리잖아요.
이 경자 보시면 지금 잘 보이는지 모르는데 행서체입니다. 그래서 서체가 있어서 한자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촬영이 지금 되고 있어요. 시간이 5분 넘으면 이게 꺼지니까 빨간색으로
그 고전 수집의 어려움의 또 하나가요. 단가가 너무 높아요. 저거 이제 그 미국 아재가 3년 전에 한 건데요. 그 수집탱크에 와서 이제 자기가 산타만 걸 팝니다. 근데 3,000원, 6,000원, 10,000원 부르는데 지금도 3,000원, 6,000원, 10,000원 상평통보 당일전 명동에서 팔고 있습니다. 이걸 모으느니 차라리 현행 은화를 모을까? 쿼터 미국 은화 64년 이전 거는 7,000원, 6,000원 하거든요. 그러니까 은화를 모으는 게 낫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벌크나 이런 게 2019년 이후에는 거의 그 카페나 밴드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벌크가. 일본에서는 좀 나오는데 한국에서는 나오지 않고 있어서 모으는 게 쉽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수요 관심이 적습니다. 조회수, 영상 조회수가 굉장히 낮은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고전 수집의 어려움 또 하나가요. 가품을 구별할 수 없으면 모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신현수님이 지금 영상 올리신 거 보니까 그 1980년대, 88년, 86년도에 아시안게임 올림픽을 하면서 이제 관광상품으로 우리 동전하고 같이 내놨는데 그거를 찍어서 냈답니다. 그래서 아, 그게 이제 사면서 아, 진품이다라고 생각하고 샀는데 실질적으로는 가품이 많다. 참 그러면 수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은화 같은 거, 이거 저도 이제 가품이라 써있잖아요. 이제 제 건데요. 이게 사면서 이렇게 안 사본 분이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한 번씩은 거의 모조품 한 번씩 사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자를 모르니까요. 뭐 심이다, 선이다 이런 걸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 좀 도감 볼 때마다 안타까운 게 이게 이제 1836년대 나왔으면 1, 2, 3, 4가 이게 뭘 뜻하는지, 이게 뭘 뜻하는지, 그 다음에 그 뭐 반달이다, 달이다, 뭐 그 일표다, 그러면 그게 뭘 뜻하는지 그게 이제 나와야 되는데 저도 이걸 조사하면서 알았거든요. 그게 이제 도난 방지하고 주전소 표시라고 합니다. 이런 게 뭘 뜻하는지를 같이 나열해줘야 좀 더 쉽게 다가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게 옆에 건 이제 김흥동님이 보내주신 거고요. 저건 이제 제가 찾은 논문인데요. 의외로 상평통보가 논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학문으로 해야 된다. 학문으로 이제 협회가 되면, 회가 되면 이제 학문으로 할 수 있거든요. 학문은 굉장히 축적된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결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고전 연구가 필요하고요. 누구나 쉽게 보거나 접할 수 있는 상품 정보가 필요하고 홍보가 되는 유튜브 이제 타임머신님 같은 분들이 열심히 올려주시고 저도 올리고요. 고유 문화유산의 생각으로 공동의 지킴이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가품을 분별할 수 있는 공신력 있는 개인이 아닌 그레이딩을 할 수 있는 가품이다 진품이다 나눌 수 있는 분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 해주면 슬퍼할 거야.